어떻게 봐야 되냐, 이런 또 우리기술투자가 비트코인 오천만 원 시대를 맞이해서 사실상 비트코인이랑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는 대표 주자이기도 한데, 비트코인이랑 같이 움직이는 대표 주자이기도 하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어저께 투자가 들어가셨으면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현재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아마 우리기술투자도 비슷하게 보실 거예요. 비슷하게 보신다는 거는 우리기술투자 실시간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우리기술투자가 어저께 이어 오늘도 끊임없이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비트코인과 비슷한 삼 분봉으로 보면 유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오히려 비트코인보다 약간 더 온화한 움직임을 보여서 사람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고점도 비슷하고 온화하죠. 온화한 우상향, 스무스하게 우상향을 찍어주고 있어서 비트코인과 같이 완만하게 찍어주고 있는데 우상향을 이제 이거를 다음 제 생각에는 중장기 스윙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스윙 원래 비트코인이 기본적으로 스윙을 많이 추종하고, 스윙이라는 게 그리고 변곡점에 좀 추종하지 말고 그냥 적당히 손해를 좀 보면서 이쪽에 손해를 좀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스윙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도 그러면 언제 사란 말씀이죠? 그냥 스윙, 그러니까 비트코인 스윙이 뭐죠? 라고 물어보신다면, 비트코인 스윙이라는 게 결국에는 중장기적으로, 너무 단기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어느 정도 손해를 좀 감수하면서, 붓, 붓 어디 갔죠? 붓, 우리 부친구? 부친구 없는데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여기서 이제 잡고 하, 하락은 좀 이렇게 먹고 나중에 상승분에만 좀 집중을 해서 먹어가는, 그러니까 하락을 좀 처음에 감내하는 스윙이 나와주는 것이 비트코인식 스윙이 아닌가 싶네요. 비트코인식 스윙이 아닌가 싶고, 그만큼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잡으면 여기는 이제 그 손해를 감수한 다음에 요 정도의 하락 상승분만큼만의 이득을 가져가는 게 오히려 마음도 편하고, 직장인분들이 실제 투자, 실전 투자할 때는 손해 변곡점 타이밍 노리기보다는 그냥 중장기적 스윙으로 손해를 좀 얻고 사자마자 떨어지는 걸 좀 감수하고 그 다음에 수익 얻을 때 그냥 대충 매도 타이밍 잡는 게 좋아요. 매도 타이밍이라면 그냥 매도를 넣는 게 좋아요. 주문을.